네팔로 떠납니다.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그러게. 내가 어제 한 두세 명을 신고를 했었거든? 근데 신고가 하나 접수가 됐대.
안녕하세요.
내가 기억나는 게 그때 그 공, 아나 궁 쓰고 나가버린 그 4인큐?
높아지겠군요.
걔네들 고의적 아군 방해로 신고했었고.
복슬복슬한 시베리아 불곰처럼 꼭 안아주고 싶은데요.
그리고 그 헨지, 뭐 수이수이인가 뭐였더라? 소이소이였나? 뭐 아무튼 걔,
5, 4,
올.
2, 1.
아무튼 걔를 이제 욕설로 신고했지.
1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브리기테나 처하고 어쩌고저쩌고 그랬거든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아무튼 이제 뭐 몰라. 근데 그 둘 중에 하나가 신고 접수했어. 뭔진 모르겠어.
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.
어디까지 갈라고. 우리 다 뺐다. 우리 겐지 없다. <laughs> 몰라. 우리 라인 힐 밴이다. 사려야 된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어딨어, 우리 겐지. 아, 얼굴 좀 보여주라. 아, 진짜. 쫄보들이야. 다 죽였는데 자리하고 했었는데 왜 허점한다고 도망가가지고 얼굴 안 보여.
다시 채우면 돼. 우리 잘해도 정면 가.
슬픔이 밀려오고
하루 종일 모이라고 잔소리하는 메르시. 거의 꺾으면은 아나가 힐 못 해줌.
제가 왔어요.
망치 조심. 뒤에 트레 나왔다. 아니 뭔데? 자리야랑 라인이랑 따로 다녀. 빼자. 뒤에 겐지도 있어서 앞으로 못 나가. 겐지가 뒤로 올 수도 있어. 아, 정면에 있네.
우리 다시 싸워요. 영웅 죽지 않아. 일어나세요.
알았다 가도 좋을 듯. 나이스. 안 죽었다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전투는 계속됩니다. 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아, 얼굴 보여줘야 돼. 아, 감사. 아, 감사. 겐지. 응. 아니, 겐지가 좀 멀리서 달려오고 있긴 했거든. 그래서 내 쪽으로 오면은 앞으로 반대쪽으로 날아가 버리려고 했는데 다 앞으로 나가버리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수호천사 탈 애들이 없. 응.
그러니까 리퍼는 앞으로 메르시 죽이러 나가고 우리 라인은 거점으로 숨어버리고 이래가지고 아나는 아예 내 시야에 없었고 그래서 아무도 수호천사 탈 사람 없었어. 그랬는데 이제 내가 걸어서 앞으로 나가니까 라인이 보여가지고 라인 타고 들어가 버렸어. 딱 들어가서 겐지한테 물리는데 아나가 힐을 주더라고.
강화 중.
그래가지고 깜사. 어이구 녹았노. 맥크리한테 녹았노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아, 벽 끼면 안 된다 우리 겐지. 오른쪽에, 아 왼쪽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영웅은 죽지 않아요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살렸다 라인. 라인 조심.
해야만 할 일이었어.
거점에 겐지.
의사가 지켜 불 붙었어요.
거점에 겐지.
거점.
아유. 음.
다시 해볼까?
우리 공 많다.
물거 없지.
아이고.
날 묻어둘 순
아, 공을 쏟아 붓네.
어둠으로부터 위치 변경.
어, 나이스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뒤로 빠질 수 있어? 아, 우리 겐지. 와, 나이스. 어, 나 불 꺼지고 리퍼가 불타네. 나이스.
최고의 플레이.
아, 왜 저 겐지인데. 나 저때 겐지 공피하다가 돌진 박혔잖아. 어이가 없어.
처치.